내 안에 스마트워치 추천해주는 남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삼성전자 갤럭시 워치6 클래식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갤럭시 워치6 클래식은 일반 시계 디자인과 스마트워치의 기능을 완벽하게 결합한 제품이에요. 화면 해상도가 더 커져 시선을 사로잡고 다양한 기능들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고객들은 전화, 문자, 알림 등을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고 건강 기능과 운동 기능을 통해 건강 상태를 실시간으로 체크할 수 있어요. 또한 세련된 디자인과 다양한 스트랩 옵션으로 스타일에 맞게 맞춤 설정할 수 있답니다. 다만 배터리가 빨리 소모된다는 점이 아쉬운 부분이에요. 하지만 기능적인 면에서는 충분히 만족스러운 제품이라고 할 수 있죠. 갤럭시 워치6 클래식은 실용적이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으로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어요. 여러분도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 요즘 핫한 애플워치 SE 2세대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가성비갑 SE 모델이지만 필요한 기능은 다 갖춘 애플워치랍니다. 40mm 사이즈로 여성분들에게 잘 어울리고 스포츠 룩으로 선택하면 패션 아이템으로도 손색이 없어요. 알람 기능이 폰과 연동돼서 필요한 알람만 받을 수 있어요. 운동 시 피트니스 기능도 유용하고 수면 데이터도 확인 가능해요. 단점은 AOD 기능이 없다는 거지만 손을 들면 화면이 켜져서 큰 불편함은 없어요. 애플워치 입문자라면 무조건 SE 모델을 추천해드려요. 이렇게 가성비 좋고 필요한 기능만 가득한 애플워치 SE 2세대 한번 사용하면 허전해질 수 없는 제품이랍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정 특가로 만나볼 수 있는 AMOLED 통화 가능 1.43인치 스마트워치 YA 세대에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AOD 기능이 포함된 프리미엄 워치로 시인성이 좋고 야외에서도 화면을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또한 통화는 물론 문자, SNS 알림부터 건강관리 기능까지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어요. 블루투스 5.2 버전을 지원하며 대용량 배터리로 사용시간이 아주 길어요. 디자인은 고급스럽고 가벼워 착용감이 편안하며 센서의 정확도도 뛰어나요. 이런 다양한 기능과 성능을 고려하면 이 제품은 가성비 좋은 스마트워치로 추천할 만하답니다. 구매를 고려 중이시라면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